아니요. 그거 거의 편집 안 되고 다 그대로 나간 거예요. 네.
엄청 낯가리는 것처럼 보이던데.
낯 가렸죠. 낯 가려요. 저 낯 많이 가려요. 리무진 서비스 근데 너무 좋았어요. 뭔가 내가 부르고 싶은 노래 부르는 게 되게 좋았어요. 원래는 비상이 아니라 답장이었어요. 내가 냈던 건. 그러니까 곡을 원래 먼저 보내드려야 반주자분께서 그거를 이렇게 연습을 하시니까. 근데 원래는 그게 나야랑 또 김동률 선생님의 답장이랑 이렇게 하는데 이제 다른 곡이 혹시 있겠냐 했더니 갑자기 비상이 확 떠오르는 거예요. 비상을 불렀어요.
한 소절만.
네?
한 소절만 불러줘.
답장 한 소절이요? 잠깐만. 가사가 뭐였지? 나 그때로 다시 돌아가 네 앞에 선다면 하고 싶은 말 너무나 많지만. 아, 기억이 안 나.